중년 남성이 컴퓨터 앞에서 고민하는 모습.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뜨거운 주제로 찾아왔습니다. 자, 보시죠. 중년 재취업. 이 단어만 들어도 가슴이 답답해지시죠? 통계를 보고 현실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십오 세 이상 재취업률 고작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평균 구직기간은 팔 개월에서 십이 개월. 그리고 연봉? 이전 직장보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떨어집니다. 그래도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에게는 분명한 공통점이 있어요. 자, 그럼 체크해 볼까요? 중년 구직자만의 강력한 무기들을 먼저 확인해 보세요. 첫째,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 둘째, 흔들리지 않는 안정성과 책임감. 셋째, 탄탄한 네트워크와 인맥. 넷째, 후배들을 이끄는 멘토링 능력. 다섯째, 어떤 위기도 헤쳐나가는 대처 능력. 이게 바로 여러분의 무기입니다. 나만의 브랜딩 전략. 그리고 체크리스트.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 나만의 브랜딩 만들기입니다. 그럼 알아볼까요? 여러분, 자기 분석부터 해야 해요. 화면을 멈추고 같이 체크해 보세요. 핵심 역량 세 가지는 뭔가요? 성과와 실적을 숫자로 정리해 보셨나요? 업계 네트워크는 어느 정도인가요? 개선이 필요한 스킬은 파악하셨나요? 그리고 희망 연봉과 현실적 기대치는 before와 애프터를 비교해 보죠. 여기서 중요한 건 포지셔닝입니다. 경력 이십 년차 관리자가 아니라 중소기업 성장 컨설턴트, 매출 삼백 퍼센트 증대 경험. 이렇게 바꿔야 해요. 단순한 이력이 아니라 해결사로 포지셔닝하는 거죠. 그리고 스킬업 로드맵, 노트북으로 공부하는 중년 남성. 두 번째 전략, 스킬업입니다. 여러분, 디지털 스킬 없으면 정말 힘들어요. 그럼 디지털 스킬은 뭐냐? 필수 디지털 스킬을 정리해 드릴게요. 오피스 고급 기능, 엑셀 매크로, 파워포인트 고급 기능. 일 개월만 투자하세요. 활용도 오 점 만점. 협업 툴, 슬랙, 노션, 구글 워크스페이스. 이 주면 충분해요. 데이터 분석, 파워 비아이, 구글 애널리틱스. 이 개월 정도 잡으시고요. 온라인 마케팅, 페이스북 광고, 네이버 비즈니스. 일 개월이면 기본기는 됩니다.
자, 그럼 추천 학습 루트 알려드릴게요. 일 주차는 유튜브로 기초 개념 학습, 이에서 삼 주차는 패스트 캠퍼스나 인프런에서 온라인 강의, 사 주차는 실제 프로젝트에 적용해 보시고 마지막에 자격증 취득은 선택사항이에요. 섹션 삼 취업 채널 다변화. 여러 취업 사이트 화면들. 세 번째 전략, 취업 채널 다변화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핵심이에요. 전통적인 방법은 삼십 퍼센트만 의존하세요. 잡코리아, 사람인 같은 정규직 공채, 헤드헌팅 회사의 임원급 포지션, 신문 채용 광고의 중소기업들. 그러나 진짜는 이제부터예요. 진짜 기회는 칠십 퍼센트가 숨어 있어요. 네트워킹 이벤트, 동문회, 업계 모임 나가세요. 프리랜서에서 정규직으로, 컨설팅, 프로젝트성 업무부터 시작. 중소기업에 직접 접촉, 씨이오에게 직접 제안하세요. 링크드인 활용, 글로벌 기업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여기서 게임 체인저를 알려드릴게요. 역제안 전략입니다. 기업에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보세요. 안녕하세요. 귀하의 회사가 특정 분야에서 고민하고 계신 부분에 대해 이십 년 경험을 바탕으로 삼 개월 내 구체적 성과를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우선 무료 컨설팅으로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이거 정말 효과적이에요. 섹션 사 면접 완전 정복. 면접은 늘 떨림이 떠오르시죠? 네 번째 전략, 면접 완전 정복입니다. 중년 면접에는 분명한 포인트가 있어요. 그럼 무엇부터 해야 할까요? 해야 할 것들부터 보세요. 구체적 성과 스토리텔링. 매출 이십 퍼센트 증가시킨 구체적 방법은 이겁니다. 최신 트렌드 언급. 최근 읽은 업계 보고서에 따르면 멘토링 의지 표현. 후배들과 함께 성장하고 싶습니다. 학습 자세. 새로운 도전을 위해 특정 과정을 수강했습니다. 그렇다면 절대적으로 피해야 할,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 나이가 많아서 이런 자기 비하 절대 금지. 이전 회사나 상사 비판도 절대 안 돼요. 안정적인 직장 같은 뻔한 지원 동기. 과거 성공 경험만 계속 언급하는 것. 그렇다면 연령별 면접 전략도 다릅니다. 사십오에서 오십 세는 리더십과 전문성을 강조하세요. 오십에서 오십오 세는 멘토링과 안정성을 어필하세요. 오십오 세 이상은 특화된 전문 영역에 집중하세요. 섹션 오 연봉 협상의 기술. 돈을 계산하는 것 정말 중요하죠? 다섯 번째 전략, 연봉 협상의 기술입니다.
여기서 제가 공식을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자, 그럼 한번 볼까요? 현실적 연봉 설정 공식. 희망 연봉은 이전 연봉 곱하기 영 점 팔 더하기 새로운 가치 곱하기 보정계수. 보정계수가 중요해요. 희소한 전문성이 있으면 플러스 영 점 삼, 네트워크 활용이 가능하면 플러스 영 점 이, 즉시 투입이 가능하면 플러스 영 점 이, 해당 업계 십 년 이상 경험이면 플러스 영 점 일. 협상 테이블에 앉아볼까요? 협상 시나리오를 알려드릴게요. 일 차 제안은 희망 연봉의 백이십 퍼센트로 시작하세요. 근거를 제시하세요. 구체적 성과와 기여 방안을, 대안을 제시하세요. 연봉 외에 복리후생, 스톡옵션 등. 윈윈으로 마무리하세요. 성과 달성 시 인센티브 조건으로. 섹션 육 멘탈 관리 and 장기전 준비. 운동하는 중년 남성. 여섯 번째, 멘탈 관리와 장기전 준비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혹시라도 여러분 거절당해도 상처받지 마세요. 거절은 실력 부족이 아니라 매칭 문제입니다. 매일 한 시간씩 자기개발 시간을 확보하세요. 성공 사례 스크랩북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운동과 취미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집에 휴대폰에 달력 다들 있으시죠? 삼, 육, 십이 개월간 목표를 설정해 드릴게요. 삼 개월 skill up 완료, 이력서 열 곳 지원. 육 개월 면접 오 회 이상, 네트워킹 확장. 십이 개월 목표 직장 입사 또는 창업 결정. 섹션 칠 성공 사례 and insight. 성공한 중년 직장인들. 실제 성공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김모 씨, 오십이 세, 전 제조업 관리자분이에요. 디지털 마케팅 스킬을 습득한 후 중소 유통업체 마케팅 이사로 재취업하셨어요. 연봉은 이십 퍼센트 상승하고 스톡옵션까지 추가로 받으셨답니다. 박모 씨, 마흔팔 세, 전 은행원분이에요. 부동산 전문 지식을 활용해서 프롭테크 스타트업 씨이오로 이직하셨어요. 새로운 업계에서 제이의 전성기를 시작하셨죠. 자, 그럼 성공자들의 공통 패턴을 보세요. 육 개월 이상 체계적으로 준비했어요. 최소 세 개 이상 새로운 스킬을 습득했어요. 월 십 회 이상 네트워킹 활동을 했어요. 그리고 실패를 학습 기회로 활용했어요. 그럼 느끼신 바가 있을까요? 일출과 새로운 시작. 여러분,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중년의 경험은 대체 불가능한 자산입니다. 인구 고령화로 시니어 인력 수요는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그리고 새로운 도전이 뇌 건강과 자존감을 향상시킵니다. Action item list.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것들.
일. 링크드인 프로필 업데이트하기. 이. 업계 뉴스 구독 시작하기. 삼. 온라인 강의 하나 수강 신청하기. 사. 동문회 업계 모임 일정 확인하기. 오. 운동 계획 수립하기. 여기에 더불어 추천 도서도 알려드릴게요. 중년 재취업 성공 로드맵, 오십 세 이후 일하는 법, 디지털 시대 중년의 생존법. 유용한 웹사이트는 워크넷 중장년 특화 사이트, 오십 플러스 재단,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 추천 앱은 링크드인, 원티드, 클래스 백일로 스킬업, 줌, 슬랙으로 협업 툴 연습. 자, 여기까지 들어보시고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인생 이 막 지금 시작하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 경험은 자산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상황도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